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박수하시면서 거친 세상에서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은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 목마른 내 영혼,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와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우리 4절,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리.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님께 영광의 박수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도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시작하는 한 주의 삶도 주님을 예배하는 삶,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는 온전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지 않기를 원합니다. 무뎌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늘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민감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을 일깨워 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롭게 되는 온전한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같이 봅니다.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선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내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성도들의 교회 안에서의 자세 세 번째 시간인데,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해석을 참 잘해야 돼요. 지금 우리가 바울이 말하고 있는 많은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부분적으로만 해석을 하게 되면 오해를 불러오게 되고 새로운 성경 해석을 가져오게 되고 이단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바울이 왜 이 말을 했는지 이 성경의 배경들을 우리가 놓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뭔지를 전후문맥을 통해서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자칫 잘못하면 여성들은 교회 안에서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가 있고, 또 교회 안에서 남녀 큰 차별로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또 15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마지막 부분만 해석을 하면 여자는 해산해야 구원 얻는다 하는 신종 이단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왜 이 말이 나왔는지, 그리고 전후 문맥은 뭔지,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한 이유가 있습니다. 소아시아 지역에서 지금 목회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바울은 교회 질서를 잡을 것을 요구를 하지요. 그리고 질서 있는 목회, 질서 있는 교회, 그리고 성령 안에서 올바르게 전도하는 교회. 그 디모데가 또 영혼을 사랑하는 그 열정이 강하니까 디모데에게 영혼에 대한 열정과 목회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디모데전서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우리는 잘 이해해야 되는 것이 로마 시대의 상황입니다. 로마 시대는 여성들에 대한 권익이 별로 없어요. 여성들은 큰 권익이 없고 남성들의 권익이 굉장히 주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여성들은 의외로 여성의 권익이 없는데 또 뭐가 주어져 있냐면 성의 자유가 주어져 있어요. 이게 참 사이가 묘한 거예요. 여성들이 어떤 사회적인 진출이 많지 않은데, 또 결정권을 많이 주지 않았는데, 또 사회에서 이상한 쪽으로는 많이 발전돼 있고 허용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교회의 구성비는 어땠냐면 교회는 여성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여성들이 훨씬 많고 복음이 들어가는 이 속에는 로마 시대하고 완전히 다른 가르침이 주어졌어요. 로마 시대는 여성들에 대한 사회 참여가 굉장히 제약이 됐고, 또 여성들의 권익이 제약이 됐고, 또 반면에 여성들의 성이 굉장히 풀어져 있는 반면에 교회 안에는 여성들이 많이 진출해 있고 여성 숫자도 많고, 또 반대로 교회는 여성들에 대해서 제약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성들도 남성들과 똑같이 하나님의 동등한 피조물로 보았고 동등한 권익으로 보았던 거예요. 또 그것이 성경적인 자세입니다. 성경은 남자와 여성에 대해서 차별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초대교회도 여성들의 교회 참여가 굉장히 활발했어요. 반대로 남성이든 여성이든 성의 자유를 말한 게 아니라 성의 정절을 교회는 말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 갑작스럽게 변화가 온 거지요. 예를 들어서 고린도전서 11장 5절에 보면 여성들이 대표 기도를 하게 되고 공중에서 기도를 하는 또 인도를 하는 내용들이 나와요. 그리고 우리가 사도행전 21장 9절에 보면 빌립의 네 딸들은 교회 안에서 예언을 합니다. 그 정도로 로마 시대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이 교회 안에서의 여성의 지위가 굉장히 높아진 거죠. 근데 여기에서 부작용이 발생했어요. 뭔 부작용이냐? 여성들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주어지지 않고 힘이 없는데 교회 안에 갑자기 들어와서 힘을 주니까 어떤 현상이 빚어지냐면 무질서와 또 내가 사회에서는 힘이 없었는데 교회 안에서는 역할이 주어지고 힘이 주어지니까 나에게 주어진 그 힘을 과도하게 주장할 때가 많았습니다. 지금 바울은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은 여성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고 남성들에게도 똑같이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지 않고 지도자 위치에 앉고 사회에서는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는데 교회에 와서는 어떤 특별한 직분을 주거나 또 교회에 우리가 생각하는 뭐 장로님이라든지 권사님을 주면 이 갑작스런 교회 안에서의 무질서가 이 행사할 때가 있어요. 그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여성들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다가 교회 안에서의 남성과 같이 똑같은 역할을 줘버리니까 굉장히 무질서할 때가 많고 내 권위에 대해서 오버할 때가, 과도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교회가 여기에 대해서 질서가 무너지고 또 교회가 여러 가지로 통솔이 곤란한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바울이 강력하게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말함으로 인해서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워라. 그리고 가르치는 것과 남자 주관하는 것을 허락지 않으니 조용히 하라. 이것이 지금 반대로 튄 것에 대한 바울의 절대적인 교회 질서를 잡기 위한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울이 여성을 활동을 못하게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21장은 이 말씀이 쓰인 한참 후의 이야기예요. 그때도 여성들은 여전히 교회 안에서 기도도 하고 또 애언 기도도 하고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과 바울이 활동했던 여러 가지 배경을 보면서 교회 안에서의 성도의 자세를 배우는 거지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그래요. 마지막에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도 여러분 15절 전반부까지 해석을 해야 돼요. 띄어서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해산하지 않는 여성은 구원이 없다는 것은 성경 어디에 봐도 나오질 않습니다. 지금 전반부까지 보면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이 말입니다. 지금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과 정숙함, 이건 뭘 의미해요? 과도한 지금 내 고난을 행사하지 아니하고 절제하고 그리고 내가 기도하고 이걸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인내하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걸 해산하는 고통으로 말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막 파고들었고 그냥 교회가 분란이 일어나고 여성들이 여러 가지 피가 갈라지고 막 교회가 지금 시끄러운 상황에서 이거를 절제하고 믿음과 거룩함으로 나가는 것은 굉장한 인내가 필요해요. 그걸 해산하는 고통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고 있는 전반적인 의미는 그렇습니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내가 교회 안에서 질서 있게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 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교회가 자칫 잘못하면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해요. 근데 교회는 그렇게 되면 굉장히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 기도하고 있으면 인내를 배워야 됩니다. 절제를 배워야 되고 온유를 배우라는 거예요. 내가 조금 불편하면 금세 말하지 말고, 또 내가 기관이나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 불평이 있으면 금세 말해서 질서를 무너뜨리지 말라는 거예요. 또 반대로 난 사회에서 배운 게 없었는데 내가 교회에서 어떤 장로님이나 권사님이 됐어요. 그러면 교회에서는 크게 인정을 받는 거지요. 그 인정받는 것을 절제하고 기도하고 사랑으로 길러가라는 거예요. 지금 사회에서 내가 어떤 억눌렸고 위치에 있지 못했는데 교회에서 위치가 주어지니까 그걸 과도하게 행사해버리면 교회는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도의 자세가 뭔지를 깨달아라. 우리에게 지금 절대 중요한 것은 정숙함, 믿음, 사랑, 거룩 안에서 인내하고 또 우리가 잘 신앙의 성숙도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오늘날 지금 한국교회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본문과 같은 그런 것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 다 해버리고 어떤 충돌이 일어나면 마음껏 싸워버리고 내 모든 뜻대로 가버리면 교회는 사람 수만큼 시끄러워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성숙하지 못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모인 근본 목적은 뭐냐? 구원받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성숙한 영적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게 목표지, 어떤 사회에서 이루지 못한 나의 위치를 교회에서 회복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지금 이 본문은 그걸 지금 절제시키고 있는 거예요. 여성들이 전혀 사회활동 못하다가 교회 안에서 그 모든 것을 허용됐을 때에 지금 굉장히 역효과가 나왔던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기관의 임원을 맡거나 교회의 중직을 맡거나 그 교회의 중직이나 기관의 임원을 이 교회만큼은 사회의 배움과 직분과 상관없이 허용할 때가 참 많아요. 근데 그럴수록 더 내가 절제하고 조심하고 또 내가 배움의 사람들을 또 다루고 나갈 때에 내가 그만큼 준비도 해야 되고 나도 공부를 해야 되고 어느 하나를 써도 거기에 합당한 언어를 써야 되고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배웠으면 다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교회에서 다시 생각하는 문제예요. 교회는 수많은 다양한 사람이 들어오는데 배우는 사람들도 배우지 않는 지도자에게 수긍하게 만들어라. 똑똑한 사람이 들어와서 내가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지 않았는데 내가 교회에서는 어떤 특별한 위치에 있어요. 그럼 나에게 수긍할 만큼 내가 그만큼 준비해야 돼요. 이거 없이 교회가 믿음만 있으면 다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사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은 기본이지만 내가 교회에서 직분을 감당하려면 거기에 맞는 준비와 노력과 또 공부도 필요하다. 이걸 하지 않으면 교회는 똑똑한 사람, 또 배운 사람, 사회 지도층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말을 굉장히 이해를 빨리 해야 돼요. 바울이 왜 이렇게 말했는지를 여러분들이 빨리 간파해야 됩니다. 바울은 그런 이유 때문에 오늘 본문을 주고 있는 거예요. 소아시아의 에베소 교회, 고린도 지역, 이 지역들은 그 당시에 배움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무질서한 교회는 절대로 그 사람들을 포용하고 갈 수가 없어요. 바울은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 성도의 자세들을 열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믿음에 따라서 여러 직분도 주지만 내가 사회에서 여러 가지 배움의 사람들, 그리고 사회 지도층 사람들, 이런 모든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자리를 잡고 활동하게 하려면 그만큼 여러분도 준비하고 배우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언어를 사용할 때도 그만큼 생각하고 언어 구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는 수많은 사람을 포용할 수 있고 힘이 생길 수 있고 교회가 부흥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러한 깨달음이 있기를 바라고, 우리가 어떠한 차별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준비된 것이 필요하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깊게 깨닫고 서로가 준비하는, 그리고 최대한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은혜 가운데서 바울의 가르침을 얻게 됩니다. 우리에게 직분이 주어져 있다고 해서 우리가 마음껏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가 그만큼 수고하고 노력하고 절제하고 충분한 선이해를 가지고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영적인 겸손함을 더해주시고 또 상대방을 향한 사랑과 배려, 그리고 공동체의 성장을 향해서 우리가 철저한 희생과 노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남대전교회가 은혜 가운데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영적 성숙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철저하게 준비하고 배우고 열심히 우리가 노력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안에서도 질서가 있고 모든 일들을 충분히 감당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질서 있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주간에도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행위와 우리의 모든 언어를 주께서 주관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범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인도자가 됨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충분하게 갖춰가는 귀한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1000번째 감사예물 주님 앞에 올렸습니다. 이 귀한 예물들을 주께서 돌아보시고 은혜의 은혜로 인도하시며 응답하여 주시고 간증의 입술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온전히 여호와를 바라보고 또 이 세상에서도 철저하게 준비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유지하기를 결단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